유퀴즈라는 예능 프로를 아마 한두 번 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길에서 만난 사람들과 이런저런 사는 이야기를 나누고 또 마지막에는 준비된 깜짝 퀴즈를 내서 그 퀴즈를 풀면 100만 원의 상금, 뭐 이렇게 큰 상금이긴 하지만 또 뭐 이렇게 방송에서 주는 상금치고는 사실 소소하지만 그래도 뭔가 이렇게 깜짝 선물처럼 이렇게 상금도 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유퀴즈라는 프로그램이죠. 저희는 뭐 저는 TV를 잘 안 봐서, 근데 한 번씩 이렇게 영상 온라인을 보다 보면 이렇게 짤 같은 게 뜨잖아요. 근데 너무 이렇게 재밌는 짤이 이렇게 떠 있어서 제가 이걸 한번 봤거든요. 이게 아마 무슨 춘천의 감나무골 할머니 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감나무골에 있는 할머니 5분이랑 같이 이렇게 여러 이야기를 나누고 그다음 마지막에 퀴즈를 푸는 프로였는데요. 마침 이 할머니들이 머리를 맞대서 마지막 퀴즈를 푼 거예요. 그래서 성공해서 100만 원을 상금으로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막 난리가 났죠. 그래서 이제 반장 할머니가 한 명씩 20만 원씩 5명이니까 나눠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나눠주는데, 거기에 김말순 할머니라는 머리가 하얀 할머님이 이 20만 원을 받더니 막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반장 할머니가 하나님이 줬냐? 뭐 이러면서 <laughs> 막 내가 줬는데 왜 생색내냐 막 이러는, 하나님께 왜 감사하냐 이런 투로 야 하나님이 줬냐? 막 이러는데 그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사실 우리는 워낙에 이런 문화나 또 우리가 이런 고백들이 우리 삶에 깊이 있게 들어와 버렸기 때문에 우리는 잘 모릅니다. 뭐 하나 뭐 하더라도 아유 주님 감사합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세상 사람들이 들으면 아, 정말 잘 이해가 하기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얼핏 하게 됐습니다. 제 아는 지인 중에도 한 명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왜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그리스도인들은 자기가 열심히 노력해서 얻은 결과인데 그 결과를 다 하나님의 은혜로 돌리냐. 쥐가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좋은 대학 가고, 자기가 열심히 준비해서 취업도 잘하고, 자기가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열심히 돈을 모아가지고 차도 사고 집도 사고 이렇게 그렇게 했으면서 왜 그 공을 다 아우 뭐 모든 영광 하나님께 뭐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네가 해놓고 왜 하나님 했다 그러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되게 공감이 되더라고요. 아, 충분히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구나. 여러분 만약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묻는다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왜 신앙인들은 자기가 열심히 해서 노력해서 얻은 결과마저도 하나님의 은혜라라고 말하냐고 묻는다면 여러분 그들에게 어떻게 대답해 줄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아멘입니까? 네. 이것을 조금 어렵게 신학적으로는 이 주님에게 다스리는 권리가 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다. 그래서 주재권이라는 말을 씁니다. 영어는 lordship이라고 하는데요. 하나님이, 쉽게 예를 들자면 하나님이 내 인생의 운전대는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고 나는 그냥 조수석에 타 있는 거야 라고 고백하는 이 신앙의 고백이 바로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동일한 신앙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쁠 때도 힘들 때도 하나님이 우리의 주되심을 믿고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태도가 드러나는 제사가 우리가 지금 나누고 있는 지난주에 나눴던 화목제예요. 오늘 우리는 화목제 두 번째 메시지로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요. 지난주에 나눴던 메시지 기억나시죠? 화목제의 의미 안에는 수직적인 의미와 수평적인 의미가 함께 포함되어 있다. 마치 십자가처럼 말씀을 드린 것들 기억하실 텐데요. 이 화목제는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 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이루어 놓으신 샬롬, 그 평강, 그 사랑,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고 감사하면서 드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그 감사의 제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불어서 이 감사한 마음, 그리고 하나님이 이미 우리 삶에 이루어 주신 이 샬롬, 이 평강을 많은 사람들에게 흘려보내는 의미의 잔치와 같은 교제의 예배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거 기억하실 것입니다. 근데 오늘은 우리가 이 화목제 안에요, 이 화목제가 세 가지 종류, 아주 특이하게 다른 제사들과는 좀 다르게 화목제는 이 제사 감사를 드리는 그 내용에 따라서 세 가지의 종류의 화목제가 종류가 분류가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오늘 함께 좀 배워보고 이 세 가지 종류의 화목제의 의미를 우리 삶에 적용해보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한글 번역을 보시면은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이 이 히브리어 단어들이 일반적인 개념으로 번역이 되어서 각 제사의 이름이 한글 성경에는 명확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히브리어 원어 성경을 보면 정확하게 제사 세 개가 등장을 합니다. 17절, 오늘 읽은 7장 15절 16절 말씀 함께 우리 히브리어 부분은 빼고 그냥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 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예물의 제물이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이면
그 제물을 드린 날에 먹을 것이요 그 남은 것은 이튿날에도 먹되.
자, 15절 다시 한번 열어주시면요, 여기서 한글 성경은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 제물의 고기는 이라고 번역을 했는데요, 히브리어 성경에는 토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토다라는 말은 감사제, 제사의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감사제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이라고 번역해야 됩니다. 그리고 16절에 보면요, 16절에 그의 예물의 제물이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이면, 이렇게 일반적인 개념으로 풀어서 번역을 했지만 히브리어 성경 원어를 보시면 서원이나라는 것은 네데르라고 해서 서원제사라는 뜻이고요, 자원하는 것이면 이거는 네다바라고 해서 자원의 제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보듯이 화목제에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감사제, 두 번째는 서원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원제, 이렇게 세 가지 제사로 구분되어집니다. 이 세 제사를 잠깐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먼저 이 감사제는 어떨 때 드리는 화목제사냐면요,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아주 특별한 감사의 제목을 주셨거나 내 삶에 복된 일이 일어났을 때, 뭐 이를테면 오늘 광고에도 나왔지만 우리 백승 여사님이 개업을 하신 특별한 감사도 있었고, 그리고 오늘 또 플로잉을 한 우리 정현 형제 가정도 결혼기념일 겸 또 이든이 생일 이렇게 해서 감사의 그런 마음을 담아서 플로잉을 했잖아요. 이러한 플로잉이 바로 화목제물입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 나눈 것처럼 화목제사는 제사 드리고 난 다음에 함께 음식을 나누어 먹을 수 있었잖아요. 이 더도 말고 덜도 아니고 딱 오늘 이 광고에 나왔던 이런 플로잉이 바로 오늘 성경에서 드리는 이 화목제, 특별히 감사의 화목제라는 거죠. 내 삶에 감사의 제목이 생겼을 때, 특별한 은혜가 있었을 때 드리는 것이 바로 감사의 화목제입니다. 그래서 이 감사의 화목제는 드리고 난 다음에 제물을 하나님께 바치고 남은 화목제 고기를 사람들과 나누어 먹으면서 잔치를 벌리고, 그러면 그 잔치 자리에 온 사람들이 당연히 이 화목제물을 같이 먹으면서 어떻게 했을까요? 이 화목제를 드린 사람의 그 축하할 일, 그 복된 일들을 함께 기뻐했겠죠. 그러니까 오늘 간식 드시면서 우리 정현 형제랑 우리 찬미자매에게 잘 먹었어요, 그리고 결혼 축하해요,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네, 이게 이제 화목제의 원래 의미인 거죠. 네, 날 잘 잡았네 오늘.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또한 이미 우리 성도님들이 잘하고 계시지만 감사헌금을 드릴 때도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요, 성경적인 의미로 이 감사헌금이 더 화목제사와 같은 예물로 여러분 드리고 싶다면 그냥 감사헌금에 체크하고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뭐가 감사한지를 한번 적어보시면 훨씬 더 의미 있는 감사의 예물이 될 줄 믿습니다. 이를테면 생일 감사, 뭐 취업 감사, 이사 감사, 뭐 퇴원 감사, 개업 감사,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그 감사의 제목들을 써서 이 감사의 제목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이것이 구약적인 화목제물, 감사의 화목제의 의미를 잘 담은 그런 신약적인 헌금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보시면 사실 한국교회가 헌금에 대한 설교를 좀 꺼려하고 좀 부담스러워하기 때문에 실제로 어떻게 헌금을 해야 되는지를 잘 안 가르쳐요. 그런데 우리 예배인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께 크든 작든 예물을 구별하여 드릴 때에 이것이 정말 교회 운영하는데 보태세요, 이거 회비입니다, 그게 아니라 정말 내가 드리는 이 헌금, 또 내가 드리는 이 플로잉 헌물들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룩한 산 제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하나 헌금을 드릴 때도 정말 미리 준비하고 구별하고, 온라인으로 헌금을 드린다 하더라도 정말 기도하는 마음으로 드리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정말 아름다운 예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 감사제 되면서 서원제가 있다고 했죠. 이 서원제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내가 어떠한 약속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이를테면 하나님, 이 기도 제목에 하나님 응답해 주시면 제가 뭐 이런 걸 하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그 기도 제목을 응답했을 때 그 다음 순서는 뭡니까? 내가 하나님께 한 약속을 이행하는 겁니다. 이것을 서원을 갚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서원을 갚으면서 함께 구약의 백성들은 반드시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습니다. 네. 그냥 서원한 약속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 서원제를 함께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신약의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이 한나의 기도거든요. 한나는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께 바치겠다라고 서원을 했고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응답하셨죠. 네, 응답하셔서 누가 태어났죠? 모르십니까? 네, 사무엘이 태어났죠. 사무엘이 태어났고, 그래서 사무엘상 1장 11절 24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이란 아들을 주신 이 기도의 응답을 받고 한나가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는 약속을 이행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서원의 제사를 드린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11절 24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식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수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여기서 나오는 수소 3마리가 바로 이 중에 아마 3마리 모두를 화목제로 바치진 않았을 거고요. 보통은 뭐 한 마리는 번제, 2마리 정도 화목제. 왜냐하면 많이 나눠 먹어야 되니까 아마 그런 식으로 제사를 드렸을 것입니다. 밀가루 한 에바, 이건 뭐죠? 뭐죠 이거? 네, 소제예요, 소제. 네. 그러니까 소제는 소제만 드릴 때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번제를 드리거나 화목제를 드릴 때 소제를 또 같이 드리기도 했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 소제가 많은 부분이 누가 가져간다 그랬죠? 제사장이 가져가는 겁니다. 네, 좀 정리가 이렇게 좀 되시죠? 아유, 여러분 분위기 보니까 내년에 레위기 설교 한 번 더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저도 개인적으로 이런 서원제를 드린 적이 있는데요. 제가 신대원을 준비하면서 이제 부산, 저는 이제 고신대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래서 부산에서 학교를 다녔는데 저희가 고신에서 총신대학원으로 들어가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나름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공부하면서 제가 하나님께 그런 서원을 했습니다. 하나님, 만약에 제가 재수 안 하고 한 방에 대학원을 붙으면 제가 하나님께, 그래도 하나님이 저를 찬양사역자로 세우셨는데 저는 사실 그 음악을 공부한 건 아니잖아요. 신학을 바로 진학을 했으니까. 그래서 제가 그래도 제가 음악 사역자인데 제가 음악을 전문적으로 좀 배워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잘 준비되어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 만약에 한 번만에 붙여주신다면 제가 곧바로 음악 공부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서원을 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감사하게 저를 한 번만에 딱 붙여주셔가지고 제가 대학원 붙자마자 바로 휴학하고 1년 동안 서울에 있는 재즈 아카데미에 가서 전문적인 음악 공부를 하게 됐어요. 하면서 물론 이제 1년 동안 음악 공부를 하는 것과 동시에 그 합격하고 나서 제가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렸죠. 이게 바로 일종의 서원제입니다. 그러니까 서원제는 단순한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께 드린 약속을 실제적으로 지키는 믿음의 표현을 담은 제사가 바로 서원제인 것이죠. 그래서 옛날에 우리 신앙의 좀 어른들은 이런 이야기 하죠. 하나님께 서원 함부로 하지 마라, 막 이런 이야기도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하나님께 드린 서원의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 서원할 때는 정말로 이것을 내가 반드시 지킬 거라는 하나님 앞에 약속과 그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서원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셨을 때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서원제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세 종류의 제사 중에 마지막 제사가 자원제였죠. 감사제, 서원제, 그리고 마지막이 자원제인데, 이 자원제는 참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자원제를 드리는 이유는요, 특별한 은혜 혹은 특별한 축복 혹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이 없어도 그냥 매일의 일상의 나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자발적으로 드리는 제사가 바로 이 자원제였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자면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저희 부모님 세대에서는 감사 봉투를 쓰실 때 이런 기도 제목을 굉장히 많이 쓰셨어요. 볼까요? 뭐죠? 범사에 감사. 이 제목을 정말 많이 썼습니다. 글씨 너무 잘 쓰지 않았습니까? 제가 저 범사에 감사가 쓰여져 있는 봉투 이미지를 찾으려고 찾는데 없어가지고 제가 썼어요. <laughs> 네네. 그래서 범사에 감사, 저 제목을 정말 많이 쓰셨고, 제 기억에 저희 부모님들도 이제 정말 시골교회 현금 봉투가 노란 봉투 혹시 아시나요? 노란, 얇은 노란 봉투, 지금도 아마 좀 찾아보면 있을 텐데 그 노란 봉투가 제 기억에 헌금 봉투였는데, 그때 항상 저희 어머님 아버님이 이렇게 범사에 감사 이렇게 거의 매주 이렇게 감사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들이 제가 어렴풋한 기억으로 남아 있는데요. 바로 이러한 고백이 자원의 화목제인 것입니다. 어떠한 기쁜 일이 있어서가 아니라, 축복된 일이 있어서가 아니라, 내 기도가 응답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하루하루에 호흡하고 숨쉬는 이 하루하루, 내게 선물로 주신 하루하루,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철저히 고백하고 인정하는 그 마음으로 드리는 이 범사의 감사와 같은 이 제물, 이게 바로 자원의 화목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원의 화목제는 내 상황의 어떠함과 관계없이 늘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드리는 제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원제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혹은 낙헌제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아마 낙헌제라는 단어를 혹 들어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 낙헌제가 뭔가 또 다른 제사가 아니라 바로 화목제, 자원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앞에서 나눈 이 세 가지 화목제사에는 모두가 공통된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상금을 받고 아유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했던 그 할머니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라는 이 신앙의 고백이 이 감사제, 서원제, 자원제 이 모든 제사 안에는 다 그 신앙의 고백이 녹아져 있는 거예요. 한번 보실까요? 감사제는 내 삶의 복이 누구에게서부터 왔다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이 축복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신앙 고백이에요. 하나님 내 삶에 축복을 주시는 분이라는 걸 믿는 거죠. 서원제는 또 무엇입니까? 내 기도의 응답이 어디서부터 왔다는 겁니까? 그거 역시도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다고 믿는 믿음의 고백이에요. 그리고 자원제는 특별한 일이 없어도 내 삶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 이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결국 이 세 종류의 화목제 안에 녹아있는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내 삶의 모든 일과 모든 순간에 주인이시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화목제 안에 녹아져 있는 고백이에요. 이러한 동일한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는요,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감사의 감정? 이게 감정적인 요소가 아니에요. 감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신앙의 실제적인 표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면서도 감사하지 않는다면 그 고백은 공허한 고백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실제적으로 표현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감사는 이러해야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감사는 성도의 삶의 옵션이 아니라 기본 모드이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감사는 성도의 삶의 옵션이 아니라 기본 모드이다. 여러분, 우리의 감사는 특정한 상황에서만 선택하는 선택 옵션이 아니에요. 우리의 감사는 매일의 삶에서 작동하는 우리 삶의 기본적인 모드와 방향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의 모드 자체가 하나님을 향한 감사로 맞춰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비록 내 삶 가운데 어려운 일이 있다 하더라도, 이해할 수 없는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해결되지 않는 인생의 문제들이 너무 많이 겹겹이 쌓여 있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감사를 옵션으로 작동시키는 것이 아니라 아주 우리 삶의 기본 모드로 탑재를 하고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서 이야기했던 한나 기억하시죠? 서원제를 드렸던 한나. 근데 한나가 사무엘을 얻고 사무엘을 하나님께 서원한 대로 약속을 이행하고 서원제를 드리고 난 다음에 2장에서 어떤 고백을 하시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나를 가난하게도 하고 부하게도 하시는 분이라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내가 어떠한 환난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혹은 형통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가난하더라도 부하더라도 행복하더라도 혹은 불행하더라도 어떠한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찬양과 나의 감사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본 모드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에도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심을 믿으십니까? 아멘이시죠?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보다 더 많은 감사의 삶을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심을 믿는다면 시편 23편의 고백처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내 삶의 목자이심을 믿기 때문에 넉넉히 그 어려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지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게 하실 것임을 믿고 그 믿음으로 감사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이 혹 우리에게 형통한 삶을 주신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정말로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믿는다면 그 형통한 자리, 그 높은 자리 가운데 설 때에도 결코 자고하지 않는 거예요. 교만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내 힘으로 된 거예요? 내 잘난 것으로 된 거예요? 아니니까요. 제가 참 수시로 이런 고백을 많이 하는데 왜 그러냐면 제 안에서부터 계속해서 그것을 다지려고 제가 그 고백을 입 밖으로 많이 냅니다. 뭐냐면 우리 예배인 교회를 개척하고 나서 지난 이제 우리가 4월 달이 되면 딱 만으로 6년이 딱 채워지잖아요. 지금 5년 이제 11개월째를 지나가고 있는데 지난 5년 11개월의 시간을 돌아보면요, 너무너무 은혜가 너무 많아요. 정말 감사할 것들이 많고요. 어제도 어떤 목사님이 탐방 오셔가지고 토요일 날 저랑 이제 한참 이야기를 하시면서 막 이렇게 막 저를 막 칭찬하는 거, 목사님 대단하십니다. 어떻게 막 이런 어려운 시기에 이런 일들이 놀랍습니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제 마음 가운데 하나도 뭐 그 붕 뜨는 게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개척하고 지금부터 정말 하나님 앞에 다른 건 모르지만 내가 이거 하나는 진짜 철저히 고백해야 되는 게 이건 제가 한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하셨거든요. 하나님이 지난 5년 11개월의 시간 동안 예배인교회에 너무 놀라운 기적과 같은 은혜의 역사를 허락하시고 이렇게 아름다운 공동체원들 한 사람 한 사람 성도들과 또 이렇게 아름다운 공간과 이렇게 멋진 참 좋은 예배팀들과 이런 많은 것들 우리에게 허락하셨지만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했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는다면 우리가 어떠한 자리에 서 있다 하더라도 결코 교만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인데 내가 뭐라고 교만합니까? 그저 우리가 해야 되는 건 감사해요. 그냥 찬양입니다. 하나님을 그냥 예배하는 거예요.
교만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혹 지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 개개인의 삶의 계절이 어떤 계절입니까? 너무 추운 겨울을 지나가고 계시는 성도님들 계십니까 혹시? 혹은 이제 막 겨울에서 지금 시즌처럼 조금 따뜻한 봄의 계절로 이렇게 옮겨가고 계시는 분들도 혹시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막 뜨거운 여름처럼 막 열정적으로 불타오르는 그런 계절에 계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가을처럼 풍성한 열매를 많이 누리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우리 교회 안에 성도님들의 각자 각자의 삶의 계절은 다 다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동일하게 하나님이 이 모든 계절의 주인이심을 믿는다면 춥든지 포근하든지 덥든지 따사롭든지 어느 계절을 걸어가더라도 우리는 감사와 기쁨과 찬양으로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고 축복하는 것은 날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든 순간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감사제, 서원제, 자원제와 같은 이 감사의 삶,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